아멘. 와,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아, 어, 전사님이 찬양하는 동안 잠깐 저 뒤에 있었는데 어, 그 사이에 더 많은 친구들이 이 현장에 함께 해주신 것 같아요. 어, 오랜만에 보는 반가운 친구들도 있고 또 매주 보는 또 정겨운 친구들도 있는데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 또 현장으로 나온 우리 모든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또 설교하기 전에 함께 다 같이 샬롬 인사하고 예배, 아니 또 설교 함께 들어보도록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샬롬! 어, 어, 설교 시간 중 가장 활기찬 시간이 바로 이 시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예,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 드리는 또 친구들, 현장으로 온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양 옆에, 앞에, 뒤에 친구들과 한번 전도사님을 따라서 이렇게 이야기해 보도록 할까요? 오늘도 인사해야지. 양 옆에, 양 뒤에 친구들 한번 인사해보자. 오늘도 우리를 빛의 자녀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예배가 되길 축복해. 아, 아, 선생님들만 아주 활기차게 인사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 이 뭐랄까 어색함이 얼른 깨져서 다시 그 예전에 우리 주니어워십 어, 열정적으로 찬양하고 또 하나님 앞에 말씀 듣던 그 주니어 워십의 모습이 다시 회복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오케이. 네, 아멘. 오늘도 우리 빛이신 주님을 한번 의지하면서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말씀이에요. 우리가 지난주까지는 신약성경 말씀으로 말씀을 설교를 나누었었는데 오늘은 구약성경 시편 칠십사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전도사님 한 절, 우리 친구들 한 전, 한 절, 네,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도 전도사님 한 절, 친구들 한 절 나눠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준비됐나요? 네, 그럼 전도사님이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왜 이렇게 오랫동안 우리를 버려두십니까? 왜 당신이 기르시는 양 같은 우리에게 화를 쏟으십니까?
오래전에 주께서 값을 지불하시고 백성을 사신 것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구원하신 종족을 기억하소서. 주가 살고 계신 시온산을 기억하소서.
완전히 폐허가 된 곳으로 주의 발걸음을 옮기소서. 원수들이 성소에 있는 모든 것을 파괴해 버렸습니다.
원수들이 주의 성소에서 승리하고 승리의 표시로 그곳에 깃발을 꽂았습니다.
그들은 마치 숲에 나무를 베는 사람처럼 도끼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그리고는 도끼와 낫으로 성소의 조각품들을 다 부숴버렸습니다.
네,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이 주의 성소를 완전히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시는 곳을 더럽혔습니다.
주의 이름이 계시는 곳을 더럽혔습니다.
아멘.
네.
네, 오늘은요, 전도사님과 함께 다 같이 제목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힘든 날에는 기도해요. 네, 힘든 날에는 기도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은 혹시 놀이공원이나 혹은 다른 어떠한 장소에서 부모님을 잃어버려 본 적이 있나요? 어, 있어요? 어, 네. 전도사님도 어릴 때, 전도사님도 어릴 때 우리 친구들처럼 초등학생 어, 한 일 학년, 이 학년 요때였던 것 같은데 지하철에서, 지하철에서 엄마를 놓쳐가지고 어머니를 잃어버려 본 적이 있습니다. 아, 예. 그 당시에 어떤 이제 지하철역에서 이제 전도사님이 어머니랑 이렇게 같이 내려야 되는데 전도사님이 먼저 내리고 그 다음에 뒤로 확 돌아보니까 지하철 문이 갑자기 닫히면서 우리 엄마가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 엄마가 차마 내리지 못하고, 예, 지하철이 유유히 그곳을 떠나버린 거예요. 그때, 그때 그 기분, 그때 어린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이었던 어린 전도사님의 기분, 이 마음이 어땠을까요? 어, 무섭죠. 네, 맞아요. 무서웠습니다. 그때 그 기억이 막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지만 막 두려웠던 것 같아요. 무섭고. 예, 내릴 역이었는데 전도사님이 내리고 전도사님의 어머니가 내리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한 가지 다행인 건 그때 그 당시에 전도사님이 어렸지만 굉장히 굉장히 똑똑했나 봅니다. 예, 굉장히 스마트했어요. 예. 그래서 <laughs> 어, 막 손가락질하고 난리 났네. 예, 그래가지고 어디서 전도사님이 들은 건 있어가지고 그 당시에 만약에 부모님을 잃어버리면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서서 부모님이 올 때까지 어떻게 해라? 예, 기다려라. 기다려라 라는 그 유치원 때 들었던 생각이 번뜩 들면서 전도사님이 얼마나 똑똑했어. 이렇게 이렇게 번뜩 들면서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엄마가 떠나간 것을 보고 가만히 그냥 가만히 서서 엄마를 기다렸습니다. 네, 기다렸어요. 그렇게 십 분, 십오 분 시간이 지나자 저 멀리서 들려오는 반가운 목소리. 성현아! 뭐라고? 성현아! 예, 바로 전도사님의 누구요? 엄마였습니다. 아, 이렇죠, 이처럼, 이처럼 전도사님의 이처럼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말씀에도 아, 마치 전도사님이 어릴 적에 엄마를 잃어버렸던 것처럼 비록 짧은 순간이지만 너무나도 두렵고 무섭고 막 앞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막막함, 그 무서움을 느꼈던 것처럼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누구 또한요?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마치 하나님을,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 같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처럼 느껴지는 모습이 오늘 우리, 우리가 읽은 말씀에 등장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따가 예배 끝나고 선생님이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시편 말씀을 기록한 저자, 시편 말씀을 기록한 시인은 자신의 이 생각으로는 도저히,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상황을 마주하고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왕이신 이스라엘이, 전도사님을 따라해 봅시다. 바벨론, 네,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파괴되고 무너지고 심지어는 종으로, 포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붙잡혀 간 것입니다.
그 광경을 지켜보는 시인의 심정을 오늘 말씀은 한 단어로 표현을 해요. 우리가 읽었던 일 절 말씀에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왜 이렇게 오랫동안 우리를 버려두십니까? 네, 준비된 화면이 있는데 한번 틀어봐 주시겠습니까? 오 하나님, 왜 이렇게 우리를 오랫동안 버려두십니까? 이 똑같은 말씀을요, 우리 친구들이 읽는 쉬운 성경이 아니라 어른들이 읽는 개역개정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여! 파란 글씨 보이시나요, 친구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네, 어찌하여? 어찌하여? 뭔가 이 슬프고 비통하고 애통하고 이 슬픈 마음이 더 느껴지지 않나요? 이렇듯 시인은 하나님이 주인이셨던 그 무너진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슬프고 속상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란 듯이 더욱더 하나님이 계신 곳을 더럽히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부수고 하나님의 성전을 불지르고 불사르고 그곳에 승리의 깃발을 꽂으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짓밟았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요, 그러는 와중에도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응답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침묵하셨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 전에, 아니 그 전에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 지금 우리가 드리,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교회, 이 성전이 막 저 원수들에 의해서 막 무너지고 부서지고 불타고 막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아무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 네, 기도해요. 네. 전도사님은요, 아, 조금 미안한 말이지만 전도사님은 도망갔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 아이 하나님은 지금 도대체 뭘 하고 계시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 성전이 무너진 이 모든 탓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도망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습니다. 막 이렇게 하면서 막 허둥지둥 대면서 어찌할 바를 몰랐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오늘 이 시편 말씀을 기록한 시인은 달랐다라는 것이에요. 아까 우리 소람이가 이야기했듯이 그 시인은, 그는 하나님께 솔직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했다고요? 솔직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는 탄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했습니다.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우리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 말씀 이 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 오래전에 주께서 값을 지불하시고 백성을 사신 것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구원하신 종족을 기억하소서. 주가 살고 계신 시온산을 기억하십시오. 네. 그리고는 하나님만이, 하나님만이 이 모든 상황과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으로 기대하며 간구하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지 않았지만 본문 말씀 십이 절 전도사님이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오 하나님, 주는 옛적부터 나의 왕이십니다. 주는 이 땅 위에 구원을 베푸십니다. 아멘. 마치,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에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으로 모든 것이 불타고 모든 것이 무너져가는 상황에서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으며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친구들, 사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 이 말씀 속의 상황은요, 오늘날 우리가, 오늘날 우리가 처한 상황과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나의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서 오늘날 교회를 향한 세상의 손가락질과 교회를 향한 세상의 조롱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는 말씀이다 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교회를 욕하며 교회를 손가락질하는 세상을 향해 대항하면서 아니야! 아니야, 너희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아. 이렇게 변명하기보다는 이렇게 변명하기보다는 오늘 이 말씀을 기록한 시인의 모습처럼 우리의 모습으로 인해, 교회의 잘못된 모습으로 인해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당하는 것을 가슴 아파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탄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이 믿음을 갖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믿음으로, 뭐라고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믿음으로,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음으로 나의 어떠함, 나의 어떠한 상황, 나의 어떠한 아픔, 그것을 넘어서 무너져가는 이 교회의 이미지와 교회의 현실을 가슴 아파함으로 오 하나님, 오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우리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이 생기면 친구들, 하나님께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어떠한 상황이 생기면 아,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으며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은 교회를 회복시키시고, 아멘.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교회를 회복시키시고 우리의 모든 환경과 상황을 회복시키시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 찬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그러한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우리 시간 조금, 어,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 한 좀 찬양하고 다 같이 결단하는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에 찬양했던 그 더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람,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러한 마음으로 함께 찬양 고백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하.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 우리 우리의 마음에 손을 얹고 한번 고백하도록 할까요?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사랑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하. 넘쳐나네, 넘쳐나네, 아멘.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사랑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주님의 이름을 붙들면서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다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나의 어떠함을, 하나님만이 우리의 상황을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옵소서. 우리에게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이 시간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주님의 이름을 붙들고 주님의 사랑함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어떠함과 우리의 어떤 나약함과 우리의 어떠한 상황과 우리의 어떠한 처해진 모든 여건들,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시간 우리가 붙들며 나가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을 믿는, 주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담대한 믿음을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빛의 자녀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은 너무나도 연약하여 때때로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 긴 터널을 지나는 시간도 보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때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세요. 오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시며 나의 구원자이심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통해 모든 영광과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만을 높여드립니다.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할까요? 아멘.